무슨 옷 같은 거 사가지고 그냥 상 차리고 뭐 옷 같은 거 해서 뭐 이상한 천 같은 거 이렇게 막 흔들고.
아, 그렇게 해갖고 조상 풀 것 같으면 뭐 다 풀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본인은 신을 모시고 있나요? 법당? 지금?
네. 작년에 신내림 받아가지고요.
뭐냐, 본인이 탁 이렇게 내가 신을 읊어보는데 본인의 법당, 신령이 보이고 그래. 그리고 뭐냐, 본인은 환란이 이렇게 많댄다. 이렇게 환란이 많아서 일찍부터 귀문이라고 그래서 신에 많이 접하고 어릴 때 10살 넘어가고 11살, 12살 때부터 계속 신이 접하다 보니까 평범한 사람처럼 살기보다 이상한 요상한 일도 많이 겪고 겪어야 되지 않았을 일도 많이 겪고 이런 삶을 지탱하면서 살았댄다. 그런데 이게 웬 말이냐, 법당을 모셨는데 그럼 지금 신부모하고 떨어지신 거고
네, 떨어진 지 지금 한 5개월 정도 됐어요.
뭐냐, 일단 본인도 고집이 좀 있어. 그리고 본인도 본인 나름대로의 생각이 좀 강해. 그러다 보니까 맞을 때는 잘 맞는 것 같은데 틀어질 때는 그냥 완전히 극단적으로 좀 떨어지고 이런 형국으로 좀 성향이 있어요. 짙어요. 신부모하고 인연도 닿지가 않았던 것도 이와 같은 이유. 어떤 신부모는 좀 나름대로 자기의 성향이 짙었고 또 본인도 본인의 성향이 짙었고 이게 이제 균형이 좀 불균형으로 깨지다 보니까 그런 시기에 신을 내렸어도 깨지는 경우가 좀 있었다. 화합이 되지 않았다 이 소리예요. 뭐냐. 그런데 지금은 내가 이거를 하면서도 법당을 모시면서도 맞나 아닌가도 싶고
맞아요. 제가 솔직히 신엄마랑 떨어지고 나서 처음에는 그냥 그래 독불장군처럼 나 홀로 가봐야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 기도를 하면서도요, 제 마음이 안 잡혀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처음에 한 3달 정도는요, 이게 내가 무당이 아닌데 신을 받은 게 아닌가 막 이런 생각도 엄청 많이 했거든요. 지금도 사실 조금 의심을 많이 해요. 신 받는 게 맞나? 맞았을까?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도 그렇고요.
신을 모셔야 되고 해야 되는 건 맞아. 왜냐면 무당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대신 할머니라고 해서 전판을 여는 할머니가 있어야 되고 앞을 서야 되는데 본인은 그런 할머니가 앞을 섰기 때문에, 이 대신 할머니가 앞을 섰기 때문에 그런 신은 맞는데 뭐냐, 이거를 이제 잘 불려가야 되잖아요. 근데 본인이 뭐냐, 그게 신들이 다 좌중이 안 된 거야. 그러니까 그런 본인의 신엄마가 본인의 신명을 잘 알아가지고 신명을 다 좌중을 시키고 신령을 다 좌중시켜서 갔어야 되는데 그 신엄마가 본인의 하고의 신명 자체가 결이 달랐기 때문에 그거를 넘나들 수가 없었기 때문에 거기까지였고, 이제 본인이 더 많은 신령을 보고 신명을 좌중시킬 수 있는 제자를 만나서 그렇게 이제 좌중을 하고 가야지 본인이 깨끗해지고 원만해지고 그래. 그리고 조상은 해탈을 자꾸 시켜줘야 돼. 실컷 불러서 놀긴 놀았는데 보내질 못하면 조상도 맴도는 거거든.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이렇게 지금 가고 있는 형국으로 좀 보여.
근데 그 아까 이제 막 조상님들 이제 뭐 이렇게 얘기하셨잖아요. 그런 거 저 5번 했는데.
아, 5번을 했어도 불러만 놓고 그냥 뭐 왔다, 아이고 그래 반갑다, 뭐 이랬다 저랬다, 아이고 할머니다 할아버지 이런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조상의 넋을 딱 풀어서 혼을 감아서 이렇게 보내야 되는데,
뭐 어떻게 풀었어요, 조상은? 뭐 무슨 옷 같은 거 사가지고 그냥 상 차리고 뭐 옷 같은 거 해서 뭐 이상한 천 같은 거 이렇게 막 흔들고.
아 그렇게 해갖고 조상 풀 것 같으면 뭐
다 풀죠. 그렇게 푸는 게 아니고 조상을 풀려면 조상을 감아가지고 어?
싫어가지고 푸는 거예요. 할머니 왔다 풀고 간다, 아이고 배, 이게 아니고
여러 가지 이게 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조상만 푼다 그래갖고 조상 풀다 보니까
이게 오히려 더 답답해지는 거야. 조상이
계속 머무는 거야. 그러니까 해탈을 못하고 극락으로 가질 못하고 지금 계속 떠도는 격이었다. 그러니까 자손일이 답답하지. 일단 지나온 거니까, 그쵸? 본인도 어쨌거나 그런 사람 분을 만났고 제자를 만나서 한 건 역시도 경험이었다고 생각하시고,
나쁜
경험이라기보다 또 하나의 또 어떤 그만큼 또 많이 풀어야 되는 사람이었다 생각해 보시고 좋은 쪽으로 이제 앞으로는 잘 이제 닦아가지고 제대로 신을 좀 가리를 통해서
이렇게 가리라는 건 잘 이렇게 신을
다시 또 새 신명 내리고 해서 가시면 제가 보기에는 맞을 것 같아요.
뭐냐 답답해 말고
잘 풀려갖고 어긋차게
많은 사람들한테 희망 주시고 응? 응? 기가 막히게 좀 봐가지고 많은 사람들 또 응?
앞날에 행복 주시고 희망 주셔서 나라에 또 이바지할 수 있는 제자 되시길 바래요.
네, 감사합니다. 네.